하려고 시작했나? 아니, 기억이 안 나네.
조금.
응, 또 깔끔하게 들어가지 않았어. 한 번도 안 들어갔어. 깔끔하게 한 번도.
찐무 보기 전에 갔잖아.
어, 계속 한 번 더, 이제 깔끔하게 들어가겠다.
금방. 나이스.
그래, 이거지. 음,
바로 잡을게요. 앞에 조심.
아, 10km.
괜찮아?
도발 5초.
현상 9초야. 조금만 기다려.
천천히 잡아요, 그럼.
끝나고 잡을게요. 아, 그러면 좀 기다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현상 4초?
지금?
지금?
레포트 냄새.
잡았어요. 아이고, 죄송해요.
이제 워로드는 딜
긁혔어요, 이거.
괜찮아, 괜찮아.
멈추고.
쉴드, 쉴드, 쉴드 잘 들어왔어.
40.
그만해야 될 거.
그만 때려. 다 그만 때려야 돼, 이거.
아, 이거 좀 많이 남았다. 엄청 많이 남았다. 게이지.
워로드.
이건 근데 분열되려면 20초 정도 남았어.
응, 20초.
그냥 20초 동안 드리블해. 아예 때리면 안 돼.
끔찍.
아이씨. 야, 포.
저거 두 명 넬라 좀 써주고, 예, 두 명 끝나면 넬라 써주고.
넬라 5초. 3초.
어딨어?
Thank you.
아,
<laughs>
와이파이.
파란 나왔고. 파랑색 어글자 위로.
나랑 이 파티다.
워로드 빨간색. 워로드 빨간색.
파란색 위로 올릴게.
파란색 얼굴 누구지?
나. 지금 위에 있는, 야.
이 파티야, 이 파티.
그 위에 가만히 서 있으면 애가 알아서, 아, 씨발, 여기 또 이만희 빠지네.
이 파티 그냥 다 위에 올라가 있어.
아,
빨간색 3줄, 빨간색 3줄. 위로 가야 돼요.
위아래로. 좀 있으면 차 하실래요?
아직도 실력 조금 남았어. 이거 살짝 빼자, 임마. 이거 니 쓰기 힘들잖아.
나리 거 위치 잠깐 보고 올게. 바뀌었어,
어글 바뀐다.
어글 바뀌었다.
어글 바뀌었어.
이거 누구냐?
좀 내려와, 좀 내려와, 내려와.
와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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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파이.
아, 통구 여길로. 한 여기까지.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딱 좋다, 딱 좋다.
지금 풀어볼래? 지금 풀어볼래?
지금 풀어.
떴어요.
저 살짝 움직인 것 같으면 된 것 같아.
지금 나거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내가 고정시켜볼게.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회오리 나오고.
회오리 하고.
워로드예요.
이거 아드 먹고 포션 안 먹어야 되겠다.
급습 나오면 용매.
기다려, 기다려.
Backstep
Backstep 봐야 돼.
할 거야.
이거 밀까요?
형 지금 밀래?
안 나온다. 그냥 밀자.
지금 밀자. 아, 미친 레더 왜 위로 가?
괜찮아? 어차피 이거 들어갈 것 같아. 딜 좀 잘 바뀌었어.
어, 그거 잘하긴 했어.
끝까지 봐야 돼. 끝까지 봐야 돼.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때려, 마지막까지.
끝까지 계속해.
와이파이.
와이파이, 와이파이.
와이파이.
알포트라 많이 많이 먹어자.
고공법이네.
<laughs> 그놈의 고봉밥, 씨발. <laughs>
돌기가 해줘야 되는데.
1.
2.
3.
6, 7, 4.
오, 뭐야.
나이스.
개꿀.
이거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실리안 바로 쓸 수 있다, 이러면.
버그인가 보네, 이거.
1공포 때 바로 하면 되겠네. 아니구나, 1공포 한다.
하나.
여기서 빼자, 여기서.
여기서 한다, 여기서 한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위에서.
조금만 더.
둘.
그냥 넓게 넓게 쓰자. 오른쪽 아래로 빠면 돼, 그냥.
음. <coughs>
회전.
터지고 도발 잡을게요.
천상. 퍼진다, 저거.
잡았어요, 도발.
나 한 남음.
오케이.
무력이 좀 깎여있네?
전방.
나왔거든. 이거 그냥 바로 할래? 여기 초록색, 여기 초록색.
돌, 돌.
아, 잠깐, 그건. 씨발, 나 죽겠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잠깐만.
물약, 물약. 물약 먹어, 물약 먹어.
됐어. 빨강 어그로 두고. 파랑 어그로 두고.
빨강 우리 파티, 우리 1파티.
파랑 나야, 파랑 나야.
빨강 우리 1파티. 파랑 위로 올라가.
이거 살짝 파랑 위로 좀 올려봐.
파랑 위로 올라가.
파랑 위로 올려봐.
지금 괜찮은데.
됐어. 이거 풀었어.
지금 풀어.
아, 이거 안 풀렸어.
아직, 아직, 아직.
패턴 써버려.
빨강 지금 풀려있어. 빨강은 지금
한 번 더
풀려 있어, 풀려
풀려있어.
풀어줘. 한
있어.
여기서 쓰면 돼,
또
번 더 풀어줘.
여기서 쓰면 돼,
풀어줄 수 있어.
한 번 더 풀어줘.
여기서 쓰면 돼.
풀었어.
천천히, 천천히.
맞아, 더
파랑
야, 이거 죽을 뻔했다,
왔어, 더 왔어.
맞았어요.
씨발.
나이스, 나이스.
살면 돼. 물약 먹어, 물약 먹어.
존나 무섭네.
초록 가면 초록 가면.
이제 초록색 나와. 한 번 나왔어.
여기서 빼자, 여기서.
조금 바깥에서.
두 번 나왔어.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내려가자.
도발 돌았어요. 이거 한번 잡을게요.
시너지 한번 쓰자. 기다리더라도.
어이구.
좀 낼래 그냥?
아이씨.
피 관리만 잘해.
이거 끊을게요.
이거 좀 잘된 판이다. 피 관리 잘해야 돼.
각성은 다 돌았나?
각성 나 10초 남았어.
오케이.
뭐, 오른소리 왜 썼어?
워로드는 돌았어요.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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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조심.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맞네.
없이.
풍 감음, 풍 감음.
남았어요?
여기서 갈 거야.
이제 나와, 나와, 나와.
여기서 위로, 여기서 위로.
나 이제 암수 없어.
오케이.
워로드 도발 7초. 무력대는 돼요.
나 이제 다 돌았고.
나,
여기
여기 파란 거, 여기 파란 거, 파란 거.
얼음 피해, 얼음 피해, 얼음 피해.
지금 밀래? 나 다 있는데.
돼.
밀람, 밀면, 지금 밀람, 지금 밀어야 돼.
밀게요.
암수 지금 던졌어, 그냥 미리.
<clears throat> 파수 던지고.
풀이 안 떴다.
이거 바로 갈 것 같아, 아마 우리는.
내가 낭낭하게 박아서 괜찮은데. 오, 여기 초록색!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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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에 있어도 돼.
마지막까지.
괜찮다, 이 판. 6분?
나 5개.
1.
3.
6.
7.
나 5개.
나도.
이건 좀 소중한 판이다.
아유, 저거 빨리, 아까 조금만 늦게 실량 싸서 나 죽었다. 저거 맞고 있었어. 그 이름 뭐야. 앞에 할퀴는 거.
빨간 놈.
그거 내 어글이라서.
파랑색 감았어.
하나.
이거 조금만 더 위로 가자. 그냥 넓게 넓게 피하자, 안전하고. 뒤에 넘치는. 돌진. 한 번 더.
도발 잡을게요.
두 줄. 아니다.
잡았어요.
이거 퍼진다. 안으로.
세 줄.
세 줄.
위로 가야 돼요.
야, 잡기, 잡기.
잡기, 잡기, 잡기.
잡기.
나이스.
실리안 쳤어.
빨간색 감았어.
이거 이미지 버그 같은데요?
이미지 먹어야 이거.
아, 맞네, 맞네.
평타 안 치면은 이렇게 돼.
아, 맞네.
그냥 천상.
어,
이거 빠져 있어야 되나?
슬슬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예. 손을 안 감아갖고.
이거 중력이야.
중력.
지대, 중력지대.
붙은다?
보스한테부터 보스한테.
붙은다.
스페 쓰지 마, 스페 쓰지 마.
공포 나왔어.
이거 걸렸어요.
어.
6시 걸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실리안.
이거 지금 이번에 실리안? 실리안?
나이스, 나이스.
용맨 그냥 올렸어. 아마 각성약 쓸 거야, 나.
바닥 확인해.
여기 학습, 여기.
파랑색 감았거든.
파란색 감았다.
감았어요.
이거 어쩔 수 없어. 여기서 가야 돼.
어, 위로 가자. 쭉 올라가.
스페만 좀 재줘.
나이스.
도발 잡을게요.
습이야.
천상 털 자리.
잡았어요. 워로드.
나비.
한 번 더.
문제.
회전.
암수 한 번 더.
중력.
중력진, 중력, 중력, 중력.
중력지대.
붙어, 붙어, 붙어.
공포, 공포. 이거 해줘.
우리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어우, 아파.
곧 공포.
어, 우리 붙어 있어.
곧 공포야, 이거 그냥 기다려.
스페 쓰지 마.
회전.
스페 쓰지 마.
파랑색.
세 줄이에요.
파랑색.
이거 파란
여기서 피하자.
여기 있다가 올라가자.
씹힌 거야.
어, 썼다, 썼다.
폈어.
걸림, 걸림.
따.
12시, 12시 공포, 12시 공포.
바닥 터진다. 이번에 다 배템 다 썰어.
몰아야 돼?
각성제 먹었다. 스법을. 암수.
긁히는 거 조심.
아, 졸라 아파, 진짜, 씨발.
파랑색.
씹혔어. 중력.
중력지대. 저 파란색 이미지렉인 것 같아.
몰아봐. 붙자, 붙자.
회오리.
이거 도발을 한 번 더 잡을까요? 아니면 그냥 빠져 있을까요?
빠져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잡아보죠.
한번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한번 잡아야 돼, 이거.
이거 빨리 나와서.
잡을게요, 그럼.
천상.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깔끔했다.